예, 오늘 그 강의는 이 공감도와 좋은 시, 더 좋은 시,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앞에서 그런 얘기를 했죠. 시가 뭐냐? 시는 산문보다 강한 공명, 공감의 언어적 파동이다. 어차피 산문도 파동이고 시도 파동입니다. 그렇지만은 시는 그 파동이 보다 산문보다 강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를 쓴다고 하는 것은 산문보다 강한 파동 만들기다. 그런 얘기가 되죠. 자, 그런데 그래 파동을 만들어서 뭐 하자는 거냐? 그건 바로 공명, 공감을 하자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시를 쓰는가? 왜 시가 있어야 되고 시집을 만들고 서로 시집을 나눠 보는 것인가? 네, 서로 공감하자는 것입니다. 같이 공명하자는 것입니다. 왜 공명인가? 앞서 그런 얘기를 했죠. 양자의 세계에서도, 그러니까 원자들의 세계도 가장 이상적인 상태를 공명의 상태라고 본다. 그러니까 그 아주 작은 원자들도 전자들도 비슷한 전파, 주파수가 만나서 공명하기를 바래요. 그리고 공명이 되어야 안정이 되고 다른 전자와 결합이 되고, 그렇게 해서 원자들이 모여서 분자도 만들고 세포도 만들고 인간도 만들고 물건도 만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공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그러니까 물질 원자의 세계에서도 공명이 바로 그들이 천지조화를 일으키는 하나의 원동력이 된다. 그러니까 인간의 삶 속에서도 감정의 공명, 마음의 공명, 그 공명을 통해서 서로 뜻이 맞고 기분이 좋고, 그래서 애인도 되고 가족도 만들고 사회도 만들고 국가도 만들고, 그리고 길을 펴고 더 발전도 하고. 그러니까 이 공명이라고 하는 것 또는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물질이나 인간이나 똑같이 필요한 것이다. 중요한 그 어떤 그 변화, 창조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 공명이라는 것 또는 공감, 그러니까 물질에서는, 과학에서는 공명이라고 하고, 그리고 시에서는 공감, 예술 또는 인간사회에서는 공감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자, 그렇다면 산문보다 시의 형식이 공명, 공감도를 높이는 언어의 파동이라는 데서 시와 산문의 다른 점은 알겠는데, 그런데 같은 시라 해도 공명이나 공감의 차이가 있지 않은가? 문제는 그거예요. 자, 공명, 서로 뜻이 맞서서 같이 떠는 거 좋아요. 근데 그 떠는 정도가 달라요. 주파수가 잘 맞느냐 안 맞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바로 이것을 나는 공감도 또는 공명도라고 말하고 싶어요. 사실 시를 읽다 보면 분명히 더 좋은 시가 있다. 공명이 더 잘 되는 시가 있어요. 내 마음을 보다 강하게 두드리는 시가 있다. 물론 좋은 시란 평가적 용어다. 좋은 시다 나쁜 시다 이거 평가하는 건 이게 평가적 용어예요. 그리고 평가라고 하는 것은 시의 가치를 따진다는 말인데 어떻게 남의 시를 따질 수 있느냐. 아, 내가 이거 정말 밤새워서 힘써 썼는데 뭐 잘했다 못했다 네가 말할 수 있냐 뭐 이런 거 따진다는 말인데 어떻게 남의 시를 따질 수 있느냐고 항의를 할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좋은 시가 있는 것은 사실이다. 왜? 여러분들이 남의 시를 읽어보면 좋은 놈, 그 별로 감동이 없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필자는 이것을 평가란 말보다 그 작품과의 공명도, 공명도란 공감도, 공명도란 말이 합당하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평가를 해서 좋네 나쁘네 하는 것보다 이 공명도가 더 높고 또 공명도가 그렇지 않은 그런 차이가 있다. 우리는 사물과 이웃과 접촉하며 사는 존재다. 그때마다 그 사물이 무엇이며 나와 어떤 관계에 있는가를 묻게 된다. 따라서 그 사물에 대한 공감은 불가피한 삶의 방식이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혼자 살면이야 공감이 필요 없어요. 부딪힐 게 없으니까. 근데 함께 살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공명, 서로 맞느냐 안 맞느냐가 대단히 중요해요.
근데 그 사물에 대하여 인식하고 감동하려면 그동안 살아온 경험과 지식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고 필요가 다르고 욕망이 다르기 때문에 좋고 나쁨의 기준도 사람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바로 문학 비평의 두 가지 방법이 나와요. 하나는 주관적인 비평. 그러니까 개인에 따라서 평가 기준을 정하는 것이 주관적 비평이에요. 그럼 객관적 비평도 가능하지 않냐? 이제 그런 문제입니다. 자, 주관 비평이라면서 이를 못마땅하게 생각할 수 있다. 그래서 주관 비평도 있을 수 있지만은 그러면은 다 각자 자기가 좋다고 하는 것으로 끝내면 되냐? 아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나 소설이나 드라마라고 하는 이 문학의 장르들은 하늘에서 떨어진 것도 아니고 어느 개인이 멋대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인류 공동체가 오랜 역사를 통해서 공동으로 만들어서 즐겨온 관습, 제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라고 하는 것이 제멋대로 쓰는 것이 아니고 오랜 역사 속에서 집단들이 모여서 그것을 쓰다 보니까 아, 이런 방법으로 쓰는 게 아주 좋다 하는 어떤 그런 관습, 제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문화는 그 나름의 제도와 관습이 있기 마련입니다. 제사에는 제례가 있고 공놀이에는 경기 규칙이 있다. 특히 공놀이에는 축구도 있고 야구도 있는데 같은 공놀이지만 저마다 또 다른 규칙이 있다. 이는 문학의 경우도 그렇다. 문자를 상상력을 결합하여 즐기는 언어의 파동놀이에는 시도 있고 소설도 있고 드라마도 있다. 그러면 시하고 소설하고 드라마는 어떻게 다른 거냐? 그것은 룰이 다르다. 언어를 결합하는 룰이 달라요. 그러니까 언어를 사용하는 방법이 좀 다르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들은 모두 같은 언어의 파동놀이이기는 하지만 시는 시로서 소설은 소설로서의 제도와 관습의 룰이 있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은 여러분들이 내가 시 내 맘대로 쓴다, 내 맘대로 쓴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시는 시 나름의 룰이 있다. 그러니까 룰을 지키면서 써야 된다. 룰을 지킨다.
근데 우리가 축구를 보면서 선수에게 박수를 부르는 경우 두 가지 층위를 확인하게 된다. 첫째는 그 선수가 정해진 규칙, 즉 룰 안에서 공놀이를 잘하는 경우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를 쓰면서 시를 잘 썼다 못 썼다 하는 건 1차적으로 시라고 하는 기본 룰을 지켰냐 안 지켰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리듬이 있고, 네, 행가리도 있고, 네, 연가리도 있고, 메타포도 있고, 네, connotation도 있고, 이 여러 가지 요소를 잘 갖췄냐 못 갖췄냐, 기본적인 룰을 갖췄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선수도 그렇지만 선수도 운동 잘한다? 규칙을 잘 지켜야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시를 쓰는 우리도 규칙을 지켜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규칙을 잘 지키면서 또 뭐냐? 네. 그렇다면 우리 어느 시인의 작품을 칭찬하는 것도 시라는 제도와 관습을 모범적으로 잘 지키는 경우라고 해야 할 것이다. 이를 우리는 좋은 시라고 말할 수 있다. 이런 경우 독자와의 공감도가 높기 때문이다. 왜냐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룰을 지켜야 서로 소통이 공감이 되죠. 여러분들 미국 사람하고 우리하고 처음에 영어 모르는 또 한국말 모르는 미국 사람하고 소통이 됩니까? 안 돼요. 왜? 소통 룰이 다르니까. <laughs> 소통 룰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시도 기본적으로 룰을 지켜야 된다. 자, 근데 둘째로 축구 경기에서 환성을 지르며 돋보이는 선수를 크게 칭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규칙을 잘 지키면서도 다른 선수보다 뛰어나게 잘하는 경우다. 그겁니다. 규칙, 보편적인 일반적인 규칙을 지키면서도 또 다른 그 선수의 특색이 있어요. 남보다 뛰어난 특색이 있어요. 그때 우리는 이를 스타 플레이어라고 한다. 마찬가지로 시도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룰을 지키고 그 다음에는 자기 나름의 특성을 잘 발휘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째는 룰 플러스 알파입니다. 룰을 첫째는 지키고 두 번째는 자기의 고유한 장기를 드러내야 된다. 두 가지가 결합됐을 때 훌륭한 시다, 좋은 시다. 그런 얘기입니다.
문학에서도 그렇다. 좋은 문학, 좋은 시를 말하는 것은 1차적으로 문학이라는 장르의 제도와 관습에 충실한 경우다. 그 다음에 시의 제도와 관습이란 무엇인가? 네, 이 부분을 나는 세 가지로 본 것입니다. 네, 시의 기본적인 룰은 세 가지예요. 그럼 그 세 가지 뭐냐? 첫째가 리듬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 강의하면서 수없이 리듬, 리듬 얘기하는데 리듬이 뭐냐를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은유, 메타포, 비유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라고 하는 것은 리듬이 있고 메타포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용, connotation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갖춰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생 시를 쓰면서 고민하는 것은 이 세 가지 때문에 고민하는 거예요. 네, 리듬을 잘 지킬 것인가? 그 다음에 메타포, 독특한 메타포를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뭔가 특별한 내용, 네, 의미, 내용, 이게 포함될 수 있는 것인가? 세 가지를 네, 구비해야만 좋은 시로 인정을 받는다. 자, 그래서 그러나 보다 좋은 시란, 그러니까 이런 조건들이 다른 작품보다 더 뛰어난 창조적 상상력을 리듬이나 메타포나 connotation으로 구사되었기에 더욱 그 작품에 공감하고 감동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왜 시를 쓰는가? 공명, 공감하기 위해서 시를 쓰는 거예요. 서로 공명, 공감하기 위해서, 서로 감동하기 위해서 시를 쓰는 거예요. 근데 공감하려면 이 조건이 갖춰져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리듬, 메타포, connotation 세 가지가 갖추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그건 기본적인 얘기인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일은 좋은 시와 보다 좋은 시의 판단에 결정적인 열쇠를 갖고 있는 주체는 시를 쓰는 시인 자신이 아니고 시를 읽는 독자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된다. 요게 우리들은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조건입니다. 시를 평가하고 공명 공감하는 주체는 시인 자신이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들이 시를 쓰고 감동하죠. 내 자기 작품 보고 아, 그래도 내가 이 정도면 뭐 대견하다 하고 이렇게 자부심을 갖겠지만은 결정적으로 결과적으로 이 시를 공감하는 주체는 내가 아니고 독자예요. 독자가 내 공감해줘야 좋은 시지, 독자가 공감해주지 않는데 혼자 좋은 시라고 아무리 해봤자 소용없는 얘기다. 상품을 선호한 것은 생산자가 아니라 소비자란 말이다. 이게 자본주의의 원칙이에요. 아, 소비자가 물건 좋다고 해서 사줘야 장사가 되지. 아니, 소비자가 안 사주는데 무슨 장사가 됩니까? 훌륭한 선수니 스타 플레이어니 하는 규정도 선수 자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관중이 전문적 평론가가 한다. 유명한 가수의 평가도 가수 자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청중이 한다는 말이다. 독자나 관중이나 청중이 작품이나 경기나 노래를 다 할 때 남보다 뛰어난 표현력, 경기력, 가창력에 충격을 받고 환성을 지르며 공감하고 감격하고 승리감이나 해방감을 경험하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된다. 가수는 청중을 의식해야 되고, 네, 시인은 독자를 의식해야 되고, 또 스포츠 선수는 역시 관중을 의식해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걸 무시하면은 혼자는 좋아하지만 공감도를 달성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시인 선수가 아닌 독자가 관중이 청중이 오히려 감격하고 열광하는 그 신비로운 에너지 원리가 무엇인가? 그러면 왜 청중은 열광하는가? 왜 독자가 감동하는가? 이를 우리는 공감이니 감동이니 하는 말로 표현하고 있지만 보다 근본적인 이치는 바로 양자과학에서 말하는 파동의 공명작용에서 비롯되고 있음을 알게 된다. 앞서 양자과학으로 볼 때 우주는 물질이고 물질은 원자고 원자는 에너지고 동시에 파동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파동을 만나게 될 때 엄청난 공명의 힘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도 원자다. 그렇다면 몸도 마음도 생각도 상상도 행동도 모두 원자의 전자기파 파동이 된다. 이것도 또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왜 자연과 인간, 이 모든 만물은 파동이냐 하는 이유를, 그러니까 내가 이 강의를 하면서 일반 시학과 다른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인간들이, 과학자들이, 철학자들이, 시인들이, 예술가들이 자연과 인간은 별개다, 시와 물질과는 별개다라고 생각해 왔는데, 알고 보니까 자연도 인간도 다 원자고, 또 자연도 인간도 다 파동이고 모든 작용은 파동으로 일어난다. 에너지로 일어난다는 사실. 그러니까 이것을 확실히 알면 내 강의는 성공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걸 확실히 인식한다면 대단히 이제 양자과학 세계에 들어간 겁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됨으로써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지금까지 이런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철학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는 서로 각각 다르다는 생각이에요. 너하고 나는 다르다. 물질하고만 다른 게 아니에요. 인간, 고양이, 돼지, 산, 뭐 이 모든 것도 다 다르다. 다르다야. 다르니까 차별이 나오고 무시하고 이런 불평등이 나오죠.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오늘 역사, 철학, 과학 이 모든 문제의 이 심각한 문제는 다르다, 서로 다르다. 같지 않다는 사고방식 위에 모든 이념과 철학과 관념이 세워져 있어요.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 살고 있어요. 그게 무슨 자존심이라고 해가면서. 그런데 이걸 허물지 않으면 이 지상의 천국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이 사고방식을 벗어나. 근데 그 사고방식을 양자과학이 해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양자역학에 의한 새로운 사고방식, 이걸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사상을 이미 시인들은 일찍이 갖고 있었어요. 근데 다만 몰랐죠. 인간끼리만 즐기는 걸로 알았죠. 그래서 제가 이 양자역학적인 시학을 얘기하는 이유도 그런 철학적, 사상적 기조를 깔고 내 얘기를 하는 것이지 무슨 양자역학을 내가 선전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이걸 과학적으로 말해주지 않으면 절대 믿지 않으니까. 왜? 지금까지 위대한 철학자들이, 위대한 성인군자들이 다 다르다고 가르쳤으니까 그게 진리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영원 불변한 진리로 알고 있어요. 그걸 깨부셔야 인류의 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대단히 <laughs> 인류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이 시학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몸도 마음도 생각도 상상도 행동 모두가 원자의 전자기 파동이 된다. 시를 쓰는 것이나 과학자가 물건을 만드는 것이나 선수가 경기를 하는 것이나 가수가 노래를 하는 것이나 모두가 파동의 발산이 되는 것입니다. 파동을 발산한 거예요. 그래서 이 파동이 주파수가 맞으면 같이 떠는 거예요. 그게 공명이야. 공명 공감이야. 물질도 그렇고 인간도 그래. 그러니까 모든 존재들은 파동을 통해서 공명하는 것.
그리고 이들 파동은 저마다 다른 주파수와 파장을 갖고 있다. 문제는 거기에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서로 다르다 그렇게 말합니다. 왜 파동이 다르니까 파장, 주파수도 다르고. 그래서 이걸 맞춰가자, 맞춰가자. 그런데 이렇게 다른 파동의 파장과 주파수와 딱 맞는 주파수를 외부의 것과 만나게 되면 그 파동의 힘은 무한히 크게 확장되는 기적이 일어나는데, 이를 과학에서는 공명, 공진이라 했다. 그리고 이때 공명이나 공진의 힘은 바로 원파장의 주파수와 파장이, 외부 파동의 주파수와 파장이 얼마나 정확하게 잘 중첩, 맞아떨어지느냐. 그 주파수가 얼마나, 그 파동의 주파수가 얼마나 잘 서로 맞아떨어지느냐. 여기에 따라서 그 힘이, 강도가 차이가 난다. 내 감동의 차이가 난다. 이게 물리학에서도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파동의 주파수와 파장이 잘 겹칠 때 이를 보강간섭, 그 반대일 때 상쇄간섭이라. 만나면 보강, 서로 힘을 합쳐서 더 강해져. 그런데 주파수가 맞지 않으면 상쇄돼가지고 힘이 약해져. 그게 자연 법칙이에요. 인간 세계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우리도 공명, 공감을 추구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명, 공감을 위해서 종교도 있고 철학도 있고 예술도 있어야 하는 거예요. 과학도 있어야 하는 것이고 인간의 삶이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렇다면 시나 경기나 노래나 그것은 독자나 관중이나 청중과의 만남에서 이루어지는 공감이나 감동의 정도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 따라서 시인이 시를 쓴다는 것은 보다 많은 독자들과 공감도를 높이기 위해 이미 만들어진 기본 규칙인 리듬, 메타포, connotation을 잘 지키면서도 이를 보다 창조적으로 드러내고자 계속 노력하고 고민하는 작업을 해야 한다. 이런 작업에서 우리는 필연적으로 공감도 높은 좋은 시와 더 좋은 시를 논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